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스타라고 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티모시 샬라메를 꼽을 것입니다. 티모시 샬라메, 한 번쯤은 들어본 적 있는 이름이죠. 그만큼 전 세계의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 젊고 아름다운 배우입니다. 최근 그가 영화 듄 이 홍보를 위해 한국에 방문하면서 전 세계의 샬라메 팬들이 한국 팬들을 부러워하고 있죠. 인천공항에 등장한 것만으로도 큰 화제를 모았던 샬라메의 어떤 행동 때문에 커뮤니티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티모시 샬라메는 콜 미 바이 유어 네임의 주인공으로 출연하면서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되었는데요. 선댄스 영화제 프리미어 직후 그를 극찬하는 평론가들의 기사가 쏟아져 나왔으며 샬라메는 이 작품으로 고담 어워즈, 골든 글로브, 각종 비평가 협회상 등에서 스무 개가 넘는 상을 수상하거나 후보에 올랐고 영화 속의 열연으로 이십이 세의 젊은 나이에 구십 회 아카데미 시상식 세 번째 최연소 남우주연상 후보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여성들이, 특히 같은 헐리우드 스타들이 앞다투어 그에게 팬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작은 아씨들에서 샬라메와 함께 연기한 그레타 거윅은 그의 이야기만 나오면 칭찬을 멈추지 못하죠. 크리스찬 베일과 다니엘 데이 루이스의 젊은 시절을 섞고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젊은 시절을 살짝 얹은 다음 뉴욕 맨해튼에서 프랑스어로 말하는 환경에서 자란 멘사 수준의 아이큐를 가진 힙합 팬? 할리우드의 악동이라 불렸던 제니퍼 로렌스도 샬라메가 막 뜨기 시작했을 때 팬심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I didn't realize he was so young, though. So hot. Timothy, I'm waiting for him to get like a little bit older, you know, like, yeah. And I'm gonna swing right in there as soon as he's like thirty. Just tell him to wait. So, so talented and hot.
이때로부터 삼 년이 흐르고 제니퍼 로렌스는 영화 돈 룩업에서 샬라메를 만나 연인 연기를 하며 자신의 소원을 이뤘습니다. 조이 리스터 존스는 샬라메의 찐팬이 되어버려서 샬라메 티셔츠를 만들어 입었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I have to ask about this photo I saw of you because this is you have a shirt that says uh, Chalamet and chill.
Yeah. Yeah.
Now, what, what, what is this? Is this Timothée Chalamet?
That's right. Yeah. I, um, I made that shirt um, because I'm obsessed with Timothée Chalamet.
Mm.
Timothée Chalamet walks out of the bathroom and he walks directly up to me and is like, hi.
What?
Yeah, crazy. Don't know why. Um, and he says to me, he says, I'm not gonna shake your hand uh, because I just was in the bathroom. I washed my hands.
Hmm.
My hands are still wet. So it was very romantic. And um, he was sweet talking me.
영상 속 진행자인 지미 팰런도 샬라메의 팬이어서 샬라메의 인형을 경매로 샀다며 방송에서 자랑하기도 했었는데요. 엘리자베스 올슨도 샬라메의 찐팬이어서 티셔츠를 구매해 입었다고 합니다.
How did Elizabeth Olsen Timothée Chalamet <laughs> meet. Um, I just bought a Chalamet and Netflix t-shirt because I'm a big fan of his and I don't know him. I took a picture with him at the Indie Spirit Awards. He's a little dream of a human.
이렇듯 샬라메는 스타들의 스타라고 불리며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지금 그의 가장 유명한 필모로는 듄을 꼽을 수 있는데요. 최근 듄 파트 투가 개봉하여 듄 스태프들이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한국 팬들을 위해 저 멀리 미국에서부터 여기까지 날아온 것인데요. 샬라메는 지난 이십이일 영등포구 타임스퀘어에서 열린 영화 레드카펫 행사에서 한국 팬들을 만났습니다.
Timmy, welcome to Korea.
층, 삼 층, 사 층, 오 층에 있는 유리난간은 어, 안전에
이날 화사한 슈트 차림으로 등장한 샬라메는 레드카펫을 따라 선 팬들에게 다가가 사인을 해주고 짧은 대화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꿈같은 남자라고 불릴 만한 따스하고 다정한 모습이었죠. 그런데 이 모습에 해외의 샬라메 팬들이 화들짝 놀랐는데요. 어떻게 저게 가능해? 샬라메, 너 그래도 괜찮은 거냐? 한국에서는 스타가 저렇게 행동해도 되는 거였어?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렇게 호들갑들인가 싶었는데 알고 봤더니 샬라메의 단독 행동이 문제였습니다. 경호원들이 막았지만 팬들을 더 가까이서 보고 싶어서 다가간 샬라메의 행동을 놀라워하는 모습들이었죠. 한국에서도 분명 불상사가 벌어질 가능성은 있지만 아주 희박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해외에서는 이야기가 다른데요. 샬라메가 했던 대로 미국 등에서 했다가는 정말 위험해서 경호원들이 그렇게 하도록 놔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새삼 한국의 경이로운 치안에 놀랐던 것이죠. 이날 행사에서 샬라메는 한 팬이 자신에게 건넨 메모를 본 뒤 그에게 선물을 건네 화제를 모았는데요. 티모시 샬라메는 한 팬이 자신이 표지를 장식한 타임지 위에 메모를 붙여 건네자 어떤 팬이 내민 건지 요리조리 고개를 돌려가며 확인했고 사인을 한 뒤 품 안에서 무언가를 꺼내 건넸습니다. 샬라메는 자신이 출연한 영화 원카 속 노래 가사를 적어둔 팬의 메모를 본 뒤 선물을 건넨 것이었습니다. 팬이 적은 건 그 사람이 유일하게 좋은 점이에요. 그런 일이 내게 일어났어요. 라는 가사였습니다. 이 팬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샬라메에게 초콜릿 선물을 받았다며 초콜릿 팔더니 우주에서 역조공해주신 팀이라며 감격을 표했죠. 그는 언어도 안 통하고 태어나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그에게 위로를 받은 나는 감사의 의미로 원카 속 가사를 짧게나마 메모지에 적어갔다며 수많은 팬들의 사인 공세에 자신의 메모는 묻힐 거라 생각했다고 했는데요. 그러나 샬라메의 눈에 이 팬이 건넨 메모지는 바로 포착됐고 진심이 담긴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그가 준 원카 초콜릿에는 직접 쓴 것으로 보이는 이 세상의 모든 좋은 것들은 꿈과 함께 시작된다 는 문구와 자신의 이름인 티모시 샬라메가 적혀 있었습니다.
팬은 나는 영문도 모른 채 어안이 벙벙했지만 흥분한 상태로 thank you를 외쳤고 그가 떠났다며 그가 적어준 글과 사인 그리고 스마일은 나를 웃고 울게 만들기에 충분했다며 감동을 전했습니다. 사실 샬라메의 한국 방문은 두 번째인데요. 한국이 전 세계 어느 곳보다도 환대해줘서 감사하다며 팬들을 향한 인사를 전했습니다. 함께 내한한 배우 젠데이아 콜먼 역시 팬들이 손편지와 직접 그린 그림을 주며 따뜻하게 반겨줬다며 한국에 더 오래 머물고 싶다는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젠데이아는 너무 놀랍다며 한국에 처음 방문했는데 행운이라 생각한다. 공항에 내리자마자 따뜻하게 환대해주셔서 마음이 따뜻해졌다고 했습니다. 이어 한국에 와서 기쁘고 이분들과 자랑스러워하는 작품에 함께할 수 있어 영광이고 행운이라고 덧붙였죠. 오스틴 버틀러는 두 사람의 말에 격하게 동의한다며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따뜻하고 친절하게 열렬하게 환대해주셨다며 한국 와서 기쁘고 한국 영화는 전 세계에서 가장 좋아하는 영화라면서 한국에 와보고 싶었고 한국에 와서 무척 감사하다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샬라메는 남다른 한국 사랑을 몸소 보여주며 화제를 더했는데요. 젠데이아와 한국 디자이너의 작품으로 커플룩을 맞춰 입는 성의를 표시한 것이었습니다. 샬라메는 현지에 계신 디자이너님의 서포트를 중요하게 생각해서 입게 되었다. 이렇게 아름다운 의상을 입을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 라고 진정성 넘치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는 티모시 샬라메 측이 직접 준비한 것으로 알려져 눈길을 끌었습니다. 먼저 준지 측의 협찬 요청을 제안하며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홍보 관계자는 티모시와 젠데이아의 커플룩은 영화사 측이 아닌 본인들이 사전에 직접 준비한 거다. 티모시 말대로 방문한 국가의 아이덴티티에 맞는 브랜드를 서포트하겠다는 취지라고 설명하며 이렇게 한국 디자이너 의상으로 옷을 맞춰 입은 내한 스타는 처음이다. 한국에 대한 이해와 사랑을 몸소 보여준 것 같다. 톰 크루즈에 이은 차세대 친한파 스타가 아닐까 싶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십이일 당시에는 눈이 내리던 궂은 날씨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날부터 수백 명이 몰려 밤샘 대기를 불사하기도 했습니다. 자신을 보기 위해 찾아든 팬들에게 샬라메는 한 시간가량 성심성의껏 소통하며 특별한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더불어 샬라메는 한국에서의 일정도 그 어느 내한 스타보다 다채롭게 소화하는 열정을 불태우기도 했습니다. 기자회견, 레드카펫 행사, 무대 인사뿐만 아니라 펭수와 국민 엠씨 유재석을 만나는 자리를 가지며 한국 팬들을 향한 애정을 확실히 증명했죠. 그의 출연분은 오는 이십팔일 방송되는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이비에스 자이언트 팽티비도 곧 전파를 탈 예정입니다. 그런데 서울의 길 한복판에서 샬라메를 목격했다는 후기가 이어졌는데요. 영화 행사를 앞둔 어느 날 에스엔에스에 샬라메가 주문 후 커피를 기다리는 모습의 영상과 사진들이 공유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영등포구에 위치한 한우 전문점도 샬라메가 방문한 사진을 게시하며 자랑했는데요.
홍보를 위해 공식 일정을 이틀 앞둔 시점에 티모시는 일찌감치 한국 땅을 밟은 것이었습니다. 평소 자신의 아버지께 서울 투어를 해드리고 싶어서 아버지와 함께 한국에 왔고 서울을 돌아다녔다고 합니다. 그는 맛집 투어뿐만 아니라 쇼핑도 알차게 했습니다. 우영리 플래그십 스토어에 방문해 자기 취향에 맞는 옷을 사갔고 곳곳에서 목격담이 이어졌습니다. 이 모습은 떡꼬치를 사먹고 난 뒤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그는 할리우드에서 가장 핫한 스타의 위엄은 온데간데 없이 찐관광객 모드로 사람 냄새 물씬 풍기는 매력을 뽐냈는데요. 도심 한복판을 자유롭게 누비는 스타라니 해외 팬들은 화들짝 놀라버렸습니다. 실제로 한국의 연예인들도 다니고 싶은 곳은 마음대로 다니죠. 하지만 해외에서는 그럴 수 없습니다. 샬라메는 몇 년 전 부산국제영화제 스케줄로 내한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통닭을 먹으러 다녔는데 그때도 상당한 화제를 모은 바 있죠. 그때 그는 부산의 용궁사에도 들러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부산에서도 역시 멋진 팬서비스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이러니 스타들조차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그는 어릴 때 태권도를 배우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그때 배운 예절이 몸에 배서 공식 석상에서 매우 예의 바르게 인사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스타들의 스타가 사랑하는 나라인 만큼 전 세계 팬들의 관심이 또 한 번 한국에 집중되고 있는데요. 극장가가 오랜만에 활기를 찾은 만큼 샬라메의 영화인 듄도 한국인들에게 많은 사랑받고 좋은 성적을 거두기를 바랍니다.